안녕하세요. 태을신당의 만신제자 올습니다. 중추절 모두 모두 잘 보냈으리라 믿습니다. 전 세계가 역병 때문에 진짜 경제적으로 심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저도 신제자지만은 육신을 가졌으니 동네 시장도 가고 마트도 다닙니다. 한결같이 하는 말, 장사가 너무 안 된다, 힘든다, 비방도 해보았지만 별 효과도 못 본다, 그만 문 닫고 싶다, 하소연 소리가 전염병처럼 퍼집니다. <clears throat> 그 옛날에도 역병이 있었고 지금도 앞으로도 있을 겁니다. 그렇다고 한숨만 쉬고 헛된 생각만 한다고 좋아질까요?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사바세계에서 좀 더 현명하고 정신이 번쩍 들 수 있는 아이디어 생각해야죠. 누가 이것 좋다 하면 나와 맞지도 않는 일을 하시면서 점점 자신만 힘들어집니다. 현실 속에서 내 몸과 마음 가다듬으면서 나에게 주어진 일 충실하다가 보면은 기회도 찾아오고 행운도 온답니다. 피폐해진 나의 환경 밝고 맑게 정돈하는 계묘년 가을 맞이해보세요. 준비된 자에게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. 마음이 허전하면 누군가에게 내 얘기를 편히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참 그립습니다. 저는 신명의 제자로서 어렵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작은 희망의 등불이라도 되어주고픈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딘가에 의지하고플 때, 무언가가 답답할 때 한 번쯤 전화 주세요. 이상한 말에 요즘 많이 현혹되어 가고 있어요. 지금은 냉정하게 나를 돌아보면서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합니다. 귀신보다 더 무서운 인간 세상입니다. 내가 애정을 갖고 마음의 평온을 찾을 수 있는 음식, 색깔, 집안 환경을 한번 바꾸어 보세요. 운이란 놈은 참 희한해서 얄궂게 찾아옵니다. 인간지사 세웅지 마라 했어요. 저의 작은 소견으로 찍는 영상입니다. 그래도 저는 이 영상 보시는 분께 행운이 찾아오길 진심으로 빌어봅니다. 오늘도 보잘것없는 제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참 제 얼굴 대신 하는 토끼 캐릭터 얼굴요. 사실은 제가 잇몸 수술을 받아서 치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토끼 캐릭터를 대신합니다. 병원에서 육 개월 후 정도 되어야 정상이 가능하다니 불편하시겠지만 영상 이쁘게 봐주세요. 예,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태을신당의 만신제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